경기 시작합니다. 이 전쟁 초반 같은 경우는 이 bionic 류 테란이 좀 힘을 쓰기는 힘들어요. 왜냐면 물론 이 본진 넓이가 넓어서 이 본진 안에 의료선 플레이 하기 좋은데 공성 테란이 욱하고 와서 그냥 진격을 해도 너무 가깝죠. 여기 한번 공성, 여기서 한번 공성, 여기서 한번 공성. 공성보다 한 세 번이면은 도착하죠. 어떤 빌드를 생각을 하고 있을지 모르겠는데 차이점이 있습니다. 한쪽은 보급고가 여기 있고 한쪽은 보급고가 여기 있죠. 테테전인데도 입구를 막겠다는 건요. 이거 빼줘야죠. 이 테란은 일꾼을 더 빨리 뽑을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일꾼 한 기 차이는 나중에 크게 벌어질 수가 있어요. 저그야 한번 째면 그만이고 토스야 시증 한번 더 투자하면 그만인데 테란은 그 방법이 전혀 없죠. 근데 입구를 막는데 가스는 또 안 캐요. 이거는 원병영 더블일 가능성이 좀 높죠. 아, 가스 캐네요. 예, two가스. 이제 이 타이밍에 two가스씩이나 들어간 건요, 단순히 어떤 군수공장 타이밍을 조금 당기겠다라는 의미를 넘어서 가스 유닛을 쓰겠다는 겁니다. 즉 화염차 뭐 이런 정도가 아니고 탱크를 많이 빠르게 확보를 한다거나 이 공장 정도에서요. 아니면 원원원으로 밴시를 생각하거나 이런 플레이인데, 뭐가 되었건 이제 이 용병 더블을 생각한 꼬매 야옹이님이 그거를 상대가 맞더블이 아닌다면 무조건 내가 막아야 되니까 제일 좋은 건요, 상대가 탱크가 아니길 빌면서 포탑 짓는 거예요. 근데 여기 테크 쪼이기가 되게 빠르게 엄청난 숫자가 올 수가 있기 때문에 3병영 이러면 밴시 아니겠죠? 예, 거의 지금은 타이밍으로 봐서는 한 3탱크 타이밍에 나갈 것 같은데, 예. 그럴 거면 아예 공장 두 개를 빠르게 짓는 것도 좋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면 이 투가스를 이 정도 타이밍에 빠르게 채취를 하면서 원공장 탱크는 사실 가스가 약간 남거든요. 이러면 아예 기술실 병영에서 탱크 봤죠. 이러면 어떻게 막느냐? 진짜 좋은 게 요격을 나가야 됩니다. 요격을 나가야 돼요. 아, 마탱크로 수비를 하겠다는 건데, 아, 1탱크 바로 나가죠. 근데 1탱크는 상당히 그냥 해병에도 사실 막힐 가능성이 약간 있어요. 정말 차근차근 전진할 생각이 아니면. 탱크 험하게 읽혔죠. 이러면 경기 많이 기웁니다. 이 타이밍에, 지금 멀티를 배제를 하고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지금도 예약을 하고도 가스가 남잖아요. <clears throat> 아예 테크를 더 타든지 시간만 끌겠다는 거죠. 그리고 이럴 거면, 아, 지금 건설 로봇은 못 치고 있어.
예, 이러면 경기 기웁니다. 아까 그 첫 탱크를 안 잃고 모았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 가스 차이를 극복을 못해요. 이제 슬슬, 예, 생산 건물 늘리겠죠? 예. 이제 원명 더블이 가장 취약하던 타이밍이 넘어가 버려서 테크도 타서 이제 바이킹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밴시도 무의미해지고요. 예, 또 이제 bionic형 플레이를 생각을 하는데 아직은 상대가 정확히 어떤 체제를 잡을지는 모르곤 있지만 내가 원명 더블을 하고 상대가 푸시를 왔다 그러면 상대도 더블은 아니다. 왜냐면 그 타이밍에 절대 탱크가 안 나오니까. 그런데 내가 막았다 이러면 이 꿈의 야왕님은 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계속 그냥 죽자고 막으면 돼요. 지금 그리고 리스트님도 망했다 생각을 하고 멀티를 따라왔는데 이렇게 되면 사실 이 가스 차이를 극복을 못하거든요. 어차피 테테전은 가스 조합이라서 광물은 큰 의미가 없어요. 점점 이제 소비 자원이 모든 면에서 압도를 하고 있죠. 근데 뭐 테란전의 특징상 서로 간에 이제 들어가기 애매하다는 거.
어느 정도 이렇게 bionic 플레이를 생각을 하면 뭐가 될까 피해를 자꾸 줘야 되는데 상대가 바이킹이 쌓였을까봐 이제 의료선 플레이를 잘 못하는데 그거 무서워서 그냥 이대로만 흘러가면 게임 진뿐이에요. 방법 중에 하나는 미친 척하고 멀티를 하나 더 먹고 한번 폭발을 시킬 때까지 약간 로또성 멀티를 하든지, 그게 아니면 견제를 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요. 이대로 흘러가면 이 수입차를 극복을 못하죠. 그동안 축적된 자원이라는 부분도 있고. 지금 감시탑 두 개 다 점령하고 의료선 플레이를 조기에 차단하겠다고 지금 작정을 하고 그냥 병력만 꾸역꾸역 모으면서 혹시 모를 상대가 배째라 멀티를 하나 더 한 것만 견제를 해주면 경기 질 수가 없습니다. 예, 오히려 나가죠. 공성모드 먼저 하는 생각. 공성모드 안 하네요, 그냥. 이거 어쩔 거예요. 예, 여기서 공성 모드를 하면 이제 피곤해지죠. 이쪽까지 전진을 해서 이제 이 가스를 마비시킬 수 있고 이 건설 로봇까지 타격을 줄 수 있는 위치가 사실 나오기 때문에 이 케이스가 진짜 애매한 게 상대가 그래도 타격이 좀 미쳤죠. GG네요. 이거는 간단합니다. 상대가 더블을 했는데 이거를 예, 너무 허무하게 막힌 거. 예, 좀 GG.